너무 늦은 시간이니까 오래는 안 됩니다.
알겠어요. 어디... 마법 확대전은... 아, 아, 찾았다!
아가씨는 정말로 사모님을 닮으셨네요. 책을 좋아하시고 공부도 잘하시고.
어머님과는 다르게 전 마법을 쓸 수 없지만요.
이번에 오신 가정교사 선생님은 어떤 분이신가요?
선생님은 정말 짓궂어요. 하지만 엄청 엄청 자상하신 분이에요.
<laughs> 자, 아가씨는 먼저 나가 계세요. 저는 문을 잠그고 따라가겠습니다.
네.
여기 계신 거 압니다.